안녕하십니까, 조여사입니다. 요즘 젊은 세대들 살아가는 삶을 가만히 들여다보면은 참 부럽습니다. 물론 젊은 세대들 힘든 부분 참 많습니다. 끊임없이 공부하고 도전하고 뭐 이렇게 해서 해도 내가 원하는 곳에 취업도 못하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힘든 거는 사실이죠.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요즘 젊은 세대들이 그 젊은 나이로 요즘 세상을 살아가는 거가 참 부럽습니다. 그리고 우리 나이 든 세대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일어나지도 않을 일에 대해서 미리 걱정을 하고 노심초사하고 이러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이럴까 저럴까 뭐 그렇게 많이 뭐 잰다 그러죠. 그렇게 재거나 그런 것도 없이 아주 과감하게 도전도 하고 뛰어들고 부럽죠. 못하는 사람들이 봤을 때는. 그렇다 해가지고 뭐 무모하거나 생각 없이 일을 저지르고 대책 없이 그러지도 또 않습니다. 꼼꼼하게 계획도 세우고 아주 그렇게 철두철미하게 하는 거를 보면은 혀를 내두를 정도로 요즘 젊은 세대들이 대단합니다. 제가 보기에는 세상의 때를 잘 만나고 태어나서 그나마 잘 살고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희 연령대에 비하면 그렇다는 거죠. 요즘에 젊은 세대들이 왜 고민이 없고 왜 힘든 부분이 없겠습니까? 저 연령대에 자라온 거와 지금 젊은 세대들이 사는 거하고 굳이 비교를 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지, 젊은 세대들이 뭐 지금 뭐 고통이 없고 힘든 부분이 없겠습니까? 많잖아요. 그래서 제 연령대 젊은 시절 살아온 삶에 비하면 참 세상이 많이 변해서 부러운 부분이 제가 많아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일단은 쉽게 볼 수 있는 그런 이성 문제, 남녀 간의 문제에 대해서도 젊은 세대들은 과감하고 쿨하고 이성 친구를 사귀고 헤어지고 이런 것도 참 아주 멋지게 잘 만나고 잘 헤어지고 잘 하더군요. 우리 같은 옛날 9세대 저희 연령대에서 바라보면은 상상을 초월하는 그런 이성 문제들이 많아요. 제 젊은 시절에는 남녀 이성 문제에 참 힘들었습니다. 자유가 없었습니다. 제가 지금 올해에 63살인데 제 젊은 날을 돌이켜보면 요즘 세대하고 비교를 해보자면 그때는 뭐 이성 친구라든가 그런 사람하고 어울릴 수도 없고 말 한마디를 나눠도 안 되는 게 많았고 같이 어울려 다닐 수도 없었고 이성 교제를 한다는 것도 몰래 만나거나 뭐 이렇게는 할 수 있었지만 대놓고 이성 교제 할 수 없었습니다. 너무 힘들게 산 세상인 거죠. 그리고 제가 태어난 곳이 시골이라서 아마 더 했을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모든 건 다 안 돼. 이성하고 하는 건 다 안 됩니다. 어울려 다니는 것도 안 되고 뭐 사귀는 것도 안 되고 뭐 옛날에는 편지 많이 주고받건 편지 주고받아도 안 되는 거고 뭐 그래도 못하게 해도 연애를 해서 결혼하는 사람 결혼하고 만날 사람 만나고 다 합니다.
<laughs> 여자들을 더 그렇게 단속을 했어요. 남자들한테는 관대했고 여자들, 저 어렸을 시절에는 여자들한테는 아주 끔찍하게 단속을 했습니다. 아주. 요즘에 참 눈길을 못 둘 정도로 민망한 부분이 많습니다. 전철을 타거나 버스 정류장에서 보면은 젊은 세대들이 그 뭐 애정 표현을 한다든가 거침없습니다. 남의 눈 같은 거 의식 절대 안 하죠. 그래서 바라보는 사람이 민망해서 눈길을 둘 곳이 없어서 그냥 애꿎은 휴대폰만 눈이 아프도록 들여다봅니다. 너무 그런 길거리에서 지나치게 애정 표현을 하고 애정 행각을 하고 그러면 참 보는 사람이 <laughs> 민망합니다. 그 사람들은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자기네 애정 표현이고 자유롭습니다. 그렇지만 보는 사람이 힘들어서 보는 사람이 그냥 눈길 둘 데가 없어서 아주 당황하는 일이 많죠. 저뿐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그런 걸 겪었을 겁니다. 아주. 요즘 세대들은 그렇게 남의 이목이라든가 남의 눈치 그런 걸 절대 안 봅니다. 이제는 그런 버스 정류장이나 대중들이 많은 곳에서 뭐 그렇게 애정 표현을 하거나 뭐 그러는 거가 흉이 아니고, 그러는 거를 보고 이상한 눈길로 쳐다보는 사람이 꼰대 소리 듣고 그런 사람이 이상한 사람이 되는 그런 세상입니다. 세상이 많이 변한 거죠. 그래도 지나친 그런 사람들이 많은 곳에서 애정 표현 그런 거는 좀 자제를 하는 게 어떻겠나, 저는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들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어느 나라에는 누드 해수욕장이 있답니다. 저도 방송을 통해서 그런 거를 본 적이 있는데, 뭐 그렇다 그래가지고 그런 사람들이 벗고 다니고 그런 거는 못 봤는데, 어디에는 그렇게 그 해수욕장은 다 벗고 다닐 수 있는 그런 누드 해수욕장이 있답니다. 세상이 이렇게 많이 변한 거죠. 우리나라는 아니지만. 여러분들도 기사를 통해서 보신 분들은 보셨을 거예요. 우리나라의 어느 곳에 누드 펜션이라는 데가 있대요. 그래서 그 누드 펜션에는 옷을 하나도 안 입고 거기서 이제 며칠 동안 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곳이랍니다. 어떤 분이 마을하고 좀 떨어져 있긴 하더라고요. 그런 떨어진 곳에다가 펜션을 하나 짓고 그 동호 회원을 모집하는데, 어떤 회원을 모집하냐면은 나체주의 동호 회원을 모집합니다. 가입비는 10만 원이고 연회비는 24만 원이랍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이제 회원을 모집해서 2층 규모의 그 펜션을 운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곳에 가서 이제 회원들은 벗고 생활을 하는 거죠. 그 누드 펜션을 몇 년간 운영을 했대요. 거기 가면 누구나 나체로 생활을 하다 오는 거죠. 근데 이제 그쪽 동네에서 좀 떨어져 있기는 해도 그쪽 동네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주민들이 진입로를 막고 막 반대 집회를 많이 했어요. 아주 골이 아프게 된 거죠. 이게 동네에서 막, 응? 들고 일어났습니다. 아주 어디 이런 데다가, 응? 남의 동네에다가 이런 걸 지어가지고, 응? 이렇게 하느냐 막 난리가 난 거죠. 근데 법원에서는 이 펜션이 숙박업소가 아니기 때문에 불법이 아니라고 판시가 났답니다. 무죄라고 판시가 난 거죠. 그런데 검찰에서는 뭐라 하냐면은 영리성을 목적으로 했기 때문에 인정할 수 없다 해서 항소를 했답니다. 그러니까 회비를 받고 연회비를 받았잖아요. 돈을 받았으니까 영리성이 있다는 거죠. 이렇게 시끄러우니까 그 운영자가 2018년, 그러니까 작년 8월에 이거를 이제 매각을 해버렸어요. 너무 골이 아프니까. 근데 여기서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 하면은요, 이거를 놓고 의견이 참 분분합니다. 그러니까 사고방식이 옛날 같으면은 이런 거조차가 의견이 분분할 수도 없고 그냥 무조건 안 된다, 말도 안 돼, 뭐 어디서 지금 우리나라에서 이런 게 있냐, 뭐 말도 안 되는 소리다 했을 텐데, 자유다. 밖에서 벗고 돌아다니는 것도 아니고 그 펜션 안에서 벗고 자기네들이 생활하겠다는데 그거를 왜 못하게 하느냐, 내버려둬라. 그리고 이제 어떤 분은 안 된다, 그게 뭐 하는 짓거리냐, 뭐 그렇게 의견이 분분한데 자유라고 놔두라는 사람들이 많아요. 주민들이 보니까요. 또 그거를 또 그 멀리 떨어져서 하고 있는데 그거를 일부러 가서 또 들여다 봤나 봐요. 일부러 보려 하면 다 보이지가 안 보이겠어요? 그랬더니 뭐 젊은 여자분들이 벗고 배드민턴 치고 뭐 그런 그냥 일상생활 그렇게 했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렇게 벗고 생활하는 펜션이 있다고 그러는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의견이 맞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동호회를 하는 거 자유입니다. 할 수 있습니다. 거추장스러운 옷, 옛날에 원시 시대로 돌아가서 벗고 한번 생활해 보자는 그 취지도 괜찮습니다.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그 누가 안 보는데 동네 사람들이 그렇게 와서 구경하듯이 들여다보고 그런 데가 아닌 외딴 섬이나 아주 동떨어진 곳에서 하는 게 어떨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니면은 남자는 남자끼리 모여서 벗고 살고 여자는 여자끼리 모여서 벗고 살고. 아, 또 그러면은 또 회원 모집이 잘 안 될래나? <laughs> 밖에서 안 보이게 해야죠. 그 동네 주민이 와서, 그 동네 주민도 일부러 가서 들여다보고 그렇게 보고 싶어서 간 거 아니에요? 벗고 산다니까. 그래놓고 진입로 막고 난리친 거 아닙니까? 세상에는 내 잣대로는 이해를 할 수도 없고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많은 게 세상입니다. 이해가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죠. 뭐 이해가 안 되는 걸 뭐 굳이 이해를 해야 할 필요는 없잖아요. 뭐 그렇다고 뭐 또 나한테 피해 준 것도 아니고 나하고 상관없는 일인데 이해 안 되는 거 이해할 수도 없는 거고, 그렇다고 뭐 강제로 할 수는 없잖아요. <laughs> 세상 사람들이 나와 생각이 같을 수는 없어요. 이 세상 사람들은 생각은 나와 다 달라요. 나와 생각이 같지 않다 그래가지고 비난을 할 수는 없어요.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게 지극히 정상입니다. 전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나중에 이런 세상이 오지 않을까요? 벗고 싶은 사람은 벗고 살고, 입고 싶은 사람은 입고 살고, 이렇게 벗고 입은 사람이 막 뒤섞여서 살지 않을까요? <laughs> 세상 사람들이요, 다 벗고 사는데 한 사람이 옷을 입었으면 그 사람이 이상한 거예요. 그리고 다 입고 사는데 한 사람이 벗었으면 또 그 사람이 이상한 거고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회원들이나 그 운영하시는 그분은 취지가 이거였었겠죠. 우리가 거추장스러운 옷을 이런 자유로운, 벗고 살 수 있는 자유로운 공간에서 한번 원시인 때 그 생각으로 돌아가서 거추장스러운 옷을 과감히 벗어 던져버리고 한번 하루라도 이틀이라도 생활해 보는 게 어떻겠냐. 그거에 괜찮아서 회원이 모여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항상 입고 있는 옷, 때로는 거추장스러울 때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곳에 가서 며칠만이라도 벗고 생활할 수 있는 것 좋습니다. 벗은 김에 다른 일이 안 일어난다면은요. 그래서요, 법이 이런 걸 가지고 어디만큼 관여를 하는 게 맞는 건지, 개인의 선택이다. 벗고 생활하는 것도 개인의 선택인 거고, 그러니까 내버려 둬라. 어떤 분들은 안 된다. 그런 거는 불법이고 그렇게 모여서 벗으면은 이상한 짓거리 할 거 아니냐, 이런 의견이 분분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감사합니다.